안녕하세요, 박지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 할 말이 있습니다. 하, 뭐라 말해야 되지? 할 말이 있는데요. 갑작스럽게 이런 말은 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구독자 육십 명을 돌파했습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육십 명은 돌파했고요. 육십 명 돌파했는데 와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유튜브 구독자를 육십 명을 모아본 게 한 아까는 오십오 명이었는데 어떻게 육십 명을 늘었어. 그래도 정말 감사합니다. 전 최선을 노력하고 유튜브 찍겠습니다. 그러면 어 육십 명 돌파했으니까 어 뭐 이벤트는 없고 그냥 종이 채널은 있는데 뭐 이런 만들기 같은 거 하려 했는데 안 하려 했는데, 근데 왜 안 하려 했냐면 제가 종이 채널 삭제했고요. 그냥 아이디. 그리고 그냥 종이 채널 할까? 그냥 육십 명인데 육십이 명이거든요. 육십이 명. 그냥 누가 구독을 또 했나봐요. 그래서 육십이 명이니까 제가 보답으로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바로 종이접기 채널을 또 시작합니다. 오늘 또 삭제했는데 아이디 종이 채널이라고 그거 삭제했는데 그냥 또 시작하려고요. 왜냐면 구독자 육십 명을 돌파했으니까 이벤트로 그거 딱 찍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럼 정말 감사했습니다. 박지현티비였습니다. 안녕.